하나는 점으로 돼 있고 하나는 x로 돼 있어서 만약에 내가 그냥 말로만 풀면 또식이 따식이라고 할 텐데 점을 A라고 할게요. 그리고 x를 B라고 할게요. 맞아? 그럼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가 돼야 돼?
180.
180. 그럼 점 두 개니까 2A, X 두 개니까 2B, 그리고 60. 이게 얼마가 돼야 돼?
180.
180. 그럼 A 두 개랑 B 두 개 더한 게 얼마야? 120. 60이 넘어가니까. 맞아요? 얘도 2로 나누고 얘도 2로 나누고 얘도 2로 나눌 수 있죠? 그럼 A 더하기 B가 얼마가 나와요?
60.
60이 나오죠? 그럼 여기 봐봐, 여기. 삼각형 이렇게 그려지면 얘가 X잖아, 그쵸?
네.
그러면 저 빨간색 삼각형에서는 X와 A와 B를 더한 게 180이 돼야 되죠? 근데 방금 구했죠? A하고 B를 더한 게 얼마라고?
120.
여기가 얼마인 거야?
120도.
60인 거죠? 그래서 얘가 넘어가니까 X는 얼마라고 나온다?
120.
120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야. 알겠지? A하고 B는 못 구해요. 하지만 X는 구할 수 있는 거지. 됐나? 자, 유제 5번 시작!
왜 이거?